십 년 만에 귀환한 약대 입시, 십 분 만에 완벽 준비. 안녕하세요, 린온 컨설팅입니다. 십 분 만에 완벽 준비라고 말씀드렸지만 오 분도 안 되는 아주 짧은 분량이기 때문에 시간 내서 약대에 관심이 있다 또는 약대에 어느 정도 관심이 있지만 이공계열에도 관심이 좀 있다 라고 하신 분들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니 확인 부탁드립니다. 오늘 다뤄볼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약학대학 입문자격시험, 즉 피트를 어떻게 폐지하게 되었는지 그 배경을 먼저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약학대학 신입생 선발대학 및 전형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에 따른 입시 판도가 어떻게 변화할지 내용 다뤄보고자 합니다. 먼저 약학대학 전문시험, 즉 피트를 폐지하게 된 배경입니다. 어, 최근 이공계 분야에서 학생 유출이 심화되고 있었는데요. 화학 생물 계열 학생이 입학 후에 피트 준비를 위해 휴학하거나 자퇴하는 사례가 빈번했습니다. 어, 특히 화학, 생물 등 이공계 기초학문 분야의 학생 이탈률은 이천십육 년 기준 사십육 퍼센트에 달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피트 자체를 폐지해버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약학대학 신입생 선발대학 및 전형 소개입니다. 어, 선발대학 자체는 전국 삼십칠 개교지만 여기에서 성, 상위 다섯 개 약대를 먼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서울대학교, 중앙대학교, 성균관대학교, 경희대학교, 이화여자대학교입니다. 여기 괄호 안에 있는 숫자는 정원 내 수시 중 수능 최저학력을 반영하는 정원의 숫자입니다. 네, 수능 최저학력을 반영하는 정원의 숫자가 꽤 높죠. 수시보다 정시에서 선발 비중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정원의 수시 전형에서 절반 이상의 정원에 대해 수능 최저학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화여대 약학부의 약학 전공은 자연계열에서 미래산업 약학 전공이라는 것이 또 있는데 이건 인문계열에서 선발하지만 둘 모두 약사 국가고시 응시 자격을 얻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경희대학교 약학대학 한약학과의 경우 일반 약사 자격을 얻을 수 없고 한약사 국가고시 응시 자격이 주어집니다. 경희대학교 약학대학 약과학과라는 것이 또 있는데 이것은 약사 국가고시 응시 자격을 얻을 수 없고 이학사 학위가 수여되는 제약 관련 학과인 점 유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드리겠습니다. 수시보다 정시에서의 선발 비중이 더 높습니다. 그리고 정원 내 수시에서도 절반 이상의 정원에 대해 수능 최저 학력을 요구하기 때문에 약대 진학을 위해서는 수시에서도 수능을 대비하는 것이 필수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에 따라 입시도 당연히 변화가 있겠죠? 이에 따른 입시 판도 변화입니다. 우선 약대 예상 커트라인 자체는 지방 의대 수준 혹은 한의대와 수의대 사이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공계 최상위권 이천여 명의 정원이 약대로 이탈을 하게 되면서 의치한 포함해서 상위권 이공계열 학과의 커트라인이 낮아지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약대 정원의 절반이 여대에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여학생들이 선호하는 대학 또는 학과의 커트라인 역시 함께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사실 약대에 대한 내용이었지만 만약에 나는 꼭 약대가 아니어도 괜찮다, 나는 이공계열도 괜찮을 것 같다 라는 분들이 있다면 어느 정도 유리한 측면을 가져갈 수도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해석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요 지방소재 대학, 소위 지거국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지방소재 대학에서 지역인재 전형으로 약대 신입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방소재 고등학교 출신 학생들의 약대 진학 전략이 되면서 어, 이와 동시에 같은 맥락으로 지방소재 대학 이공계열 학과 지역인재 전형 커트라인이 함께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십 년 만에 귀환한 약대 입시 십 분 만에 완벽 준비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